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용빈. 이 이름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떠올리는 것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다. 뛰어난 가창력, 무대 장악력, 팬들을 울리고 웃게 하는 따뜻한 감성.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김용빈의 모습은 사실 그의 인생 드라마의 단 한 장면에 불과했다. 이번에 공개된 사연은 솔직히 말해 상상 그 이상이다. 단순한 아티스트 스토리가 아니다. 이건 말 그대로 생과 사를 넘나든 기적 그 자체다. 의사도 포기했다. 고, 네, 진짜다. 드라마도 이렇게까지는 못 쓴다. 실제로 김용빈은 한때 병마와의 처절한 싸움 끝에 모든 의료진이 손을 놓을 정도로 깊은 절망의 늪에 빠졌었다. 그런데 그는 그곳에서 돌아왔다. 아니, 살아남았다 정도로는 표현이 약하다. 그는 노래라는 단 하나의 무기로 죽음이라는 괴물과 정면으로 맞섰다. 그리고 결국 승리했다. 지금 여러분이 듣고 있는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 무대 위의 작은 미소 하나까지도 모두 기적의 산물이다. 이야기는 이렇다. 한창 가수로서 날아오르던 시절, 예고도 없이 찾아온 병, 몸은 무너졌고 희망은 사라졌다. 수많은 밤, 김용빈은 침대에 누워 스스로에게 물었다고 한다. 이게 끝인가? 내가 노래할 수 있는 날은 다시 안 오는 걸까? 차갑고 어두운 병실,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 의료기기 소리 속에서 그는 모든 걸 잃는 순간까지도 포기하지 않았다. 가수로서의 사명감, 팬들과의 약속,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사랑했던 노래가 그를 일으켜 세웠다. 의사들이 고개를 저었다고 해서 그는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수술대 위에서도, 중환자실에서도, 재활치료실에서도 김용빈은 계속해서 노래를 불렀다. 숨이 턱턱 막혀오는 고통 속에서도 단 한 소절이라도 부르기 위해 이를 악물었다. 사람들이 보면 미쳤다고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김용빈은 알았다. 노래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그 자체가 생명이자 희망이었다는 걸. 그리고 결국 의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기적이었다. 완치 판정을 받은 것도, 무대에 다시 설 수 있었던 것도 모두가 말 그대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뒤집은 순간이었다. 팬들은 물론이고 그의 주치의마저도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고 한다. 이건 기적입니다. 김용빈 씨, 당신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여기서 끝일까? 아니다. 이번에 김용빈이 직접 털어놓은 병마와 싸운 진짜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더 깊고 뜨겁고 강렬하다. 숨겨진 진실, 공개되지 않았던 생사의 갈림길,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견뎌낸 한 인간 김용빈의 진짜 얼굴. 이제 그 모든 이야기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온다. 아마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설마 진짜일까? 과장이 심한 거 아니야? 그런데 말이다. 이번에 공개된 자료와 인터뷰, 그리고 김용빈 본인의 생생한 증언을 보면 그런 의심은 단숨에 날아갈 것이다. 이건 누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다. 김용빈 본인이 직접 목숨을 걸고 써내려간 피와 눈물과 숨결이 깃든 진짜 이야기다. 준비됐나? 우리가 알던 김용빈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제부터 펼쳐질 믿을 수 없는 기적의 이야기를 당신도 함께 목격하게 될 것이다. 일. 모든 것은 한 통의 전화로 시작됐다. 한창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던 어느 날, 김용빈은 평소와는 다른 이상 신호를 느꼈다. 목이 붓고 미열이 지속됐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감이라 생각했다. 무대 위에서는 여전히 웃었고 팬들과 약속된 무대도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소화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그의 몸은 더 이상 버텨주지 않았다. 쓰러진 채로 응급실에 실려간 김용빈. 의사들은 그의 상태를 보고 긴급한 표정을 지었다. 가벼운 문제 아닙니다. 바로 정밀 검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중증 희귀질환, 게다가 합병증까지 동반된 최악의 상황. 이. 절망, 그리고 포기하지 않은 이유. 진단명 앞에서 대부분의 사람은 무너진다. 김용빈도 예외는 아니었다. 수십 번의 검사, 수백 번의 주사, 끝나지 않는 약물 치료. 의사들은 말했다. 회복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포기하지 않았다. 왜냐고? 나는 아직 노래해야 한다. 그는 말했다. 내 노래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 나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끝까지 해보겠다. 중환자실에서도 지독한 통증 속에서도 그는 작은 소리로라도 노래를 불렀다. 숨이 턱 막히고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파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간호사들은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다. 왜 굳이 힘들게 노래를 부르죠? 그는 미소 지으며 답했다. 이게 내 삶입니다. 삼. 가족, 팬, 그리고 스스로와의 싸움. 그를 가장 지탱해준 건 가족이었다. 특히 어머니는 매일 병원에 찾아와 김용빈의 손을 잡고 말했다. 용빈아, 너는 포기할 아이가 아니야. 노래로 세상을 감동시켰던 너잖아. 그 믿음이 김용빈을 버티게 했다. 팬들도 마찬가지였다. 에스엔에스로, 편지로, 선물로 끝없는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김용빈 씨, 당신의 목소리를 기다릴게요. 포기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 이런 한마디 한마디가 그에게 산소 같았다. 그런데 사실 가장 큰 싸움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었다. 몸이 무너질 때 마음도 무너지기 쉽다. 김용빈도 한밤중에 몰래 울었다. 이 고통을 언제까지 견딜 수 있을까? 하지만 울고 나서는 다시 이를 악물었다. 오늘 하루를 버티자. 내일도 버티자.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무대에 다시 서겠지. 사. 기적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았다. 기적이라는 단어는 멋있지만 그 이면엔 상상할 수 없는 노력이 있다. 김용빈의 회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일이 아니었다. 몇 번이 고비를 넘겼다. 수차례 재발과 악화가 반복됐다. 수술을 받을 때마다, 재활치료를 받을 때마다 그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갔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도 괜찮아. 나는 끝까지 간다. 단 한 걸음이라도 걷기 위해 한 시간 넘게 물리치료를 받았고 단 한 소절이라도 부르기 위해 목소리를 잃어가며 연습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의사들도 놀라기 시작했다. 정말 믿을 수 없습니다. 김용빈 씨, 회복 속도가 기적적입니다. 그때 김용빈은 조용히 웃었다. 내겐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으니까요. 오, 다시 무대 위에 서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다. 김용빈은 재활을 마치고 무대에 복귀했다. 첫 복귀 무대는 소박했다. 조명이 번쩍이지도 않았고 수천 명 관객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 무대 위에서 김용빈은 세상에서 가장 빛났다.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잡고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모두가 울었다. 관객도, 스태프도, 심지어 방송 관계자들도 눈시울을 붉혔다. 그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건 생존의 증거였고 사랑에 대한 답이었으며 기적의 선언이었다. 육. 그리고 지금 김용빈이 전하는 메시지. 병마를 이긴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섰다. 그는 진정한 이야기꾼, 희망의 전도자가 되었다. 김용빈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누구나 힘든 시간을 겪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빛은 찾아옵니다. 저는 그걸 몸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여러 병원과 재활센터를 찾아가 노래를 선물하고 있다. 음악이 누군가의 삶을 살릴 수 있다면 그걸 하는 것이 내가 살아남은 이유입니다. 그리고 팬들에게는 언제나 같은 말을 전한다. 당신이 힘들 때 내 노래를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칠. 진짜 기적은 무엇인가? 김용빈의 이야기는 끝난 것이 아니다. 그는 지금도 성장하고 있다. 병마를 이겼다고 해서 인생이 쉬워지는 건 아니다. 여전히 그는 매일 몸을 관리하고 목소리를 위해 싸우고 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다. 진짜 기적은 하루하루 포기하지 않는 것이라는 사실을. 죽음도 꺾지 못한 목소리, 절망도 무너뜨리지 못한 열정. 김용빈은 오늘도 노래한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노래를 들으며 깨닫는다. 포기하지 않는 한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